십이월 십사일 Fed는 칠 개월 만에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했습니다. 하지만 내년 최종 금리 수준은 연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연 오 점 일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는데요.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줄였지만 최종 금리 수준은 확 높인 것이죠. 동시에 내년에 금리 인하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산타랠리를 기대했던 주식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물가 상승은 일시적이라고 오판했던 파월이 이제는 경기를 오판함으로써 경기 침체를 초래할 것이라고 시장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이 잡혔어도 주택가격이 내려와야 한다던 Fed가 주택시장이 하락세를 보이자 이제는 실업률이 너무 낮다고 핑계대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렇게 미적거리는 제롬 파월을 향해 천구백칠십 년대 아서 번스 의장처럼 실패한 연준 의장이 될 거라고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과연 파월 의장은 무엇이 두려워 시장과 반대로 얘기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치솟고 있었는데도 Fed는 물가 상승이 일시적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물가 상승의 실체를 오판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을 자초했죠. 다급해진 파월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인플레만을 잡기 위해 볼커 모멘텀으로 대처해왔습니다. 유월부터는 무려 네 차례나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 인상을 해왔죠. 미국의 씨피아이 상승률은 지난 유월 구 점 일 퍼센트를 정점으로 안정되기 시작해 십일월에는 칠 점 일 퍼센트로 크게 둔화됐습니다. 그래도 Fed의 인플레 목표치보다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죠. 하지만 통화정책의 시차가 구 개월에서 일 년인 점을 감안하면 지금부터 방향 전환을 해야 하는데요. 정책적으로도 Fed가 인플레만을 잡기 위해 더 이상 주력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외적으로 일 년 전부터 강달러 유도를 통한 인플레 수출 정책은 다른 국가들로부터 강한 저항에 부딪히고 있기 때문이죠. 강달러 영향으로 지난 시월 하순 일 달러에 백오십 엔 선이 삼십이 년 만에 무너지는 엔화 초약세 현상이 벌어졌는데요. 견디다 못한 일본은행이 보유하고 있던 미 국채를 팔아서 달러로 바꿔 그걸로 외환시장에서 엔화를 샀던 것입니다. 킹달러가 되면서 채권 사냥꾼들이 움직이자 이제는 각 나라가 환율에 개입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결국 채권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하게 되자 Fed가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시장은 이를 연준의 방향전환을 시사하는 피봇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시장도 채권과 주식 가격이 반대로 움직이는 역의 상관관계가 회복됐습니다.
Fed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급격히 인상할 때는 채권과 주식 두 자산의 가격이 동반 하락하는 이례적인 현상이 나타났었지요. 그러나 경기 침체 우려가 확산하면서 미국 국채는 갈 길을 잃은 투자자들의 피난처 역할을 하며 몸값이 뛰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주식에서 자금을 빼서 채권을 사기 시작했는데요. 채권 가격은 오르고 채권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미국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삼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이 점 구팔 퍼센트까지 올랐던 십 년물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점 일삼 퍼센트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시장금리이자 전세계 기준 명목금리입니다. 명목금리는 실질금리와 물가상승률의 합이죠. 명목금리 삼 점 사구 퍼센트에서 인플레이션 기대지수 이 점 일삼 퍼센트를 빼면 실질금리가 일 점 삼육 퍼센트로 플러스 상태입니다. 명목금리가 물가상승률보다 높다는 뜻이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제 금리는 더 이상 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일 년물 기대 인플레이션도 오 점 이 퍼센트로 이번에 인상한 정책금리 사 점 오 퍼센트를 빼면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씨피아이가 계속 하락한다면 기대 인플레이션도 하락할 것이고 그러면 금리 인상은 곧 멈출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미국 국채 장단기 금리 역전폭이 사십여 년 만에 최대로 벌어졌습니다. 십이월 칠일 미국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이육 퍼센트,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삼 점 사이 퍼센트로 단기채가 장기채보다 영 점 팔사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두 채권 금리가 이렇게 큰 폭으로 역전된 것은 폴 볼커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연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렸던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대폭입니다. 채권 투자자들이 침체 냄새를 맡기 시작한 것이죠. 일반적으로는 장기금리가 단기금리보다 높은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조만간 경기가 나빠질 것이란 위기감이 확산되면 투자자들이 불안감을 느껴 안정성이 높은 장기 채권에 대거 몰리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 십 년 만기 채권 가격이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금리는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년물과 이 년물 국채 수익률 곡선 스프레드에서 보듯이 수익률 곡선이 음의 기울기, 즉 금리가 단고 장저로 역전되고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후에는 거의 예외 없이 경기 침체가 왔었습니다. 뉴욕 연방은행도 장단기 금리차가 실물 경기를 사에서 육 분기 선행하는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Fed가 경기 예측 기법으로 수익률 곡선 스프레드를 선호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물론 경기 침체가 올 때는 역전됐던 금리는 정상으로 돌아간 상태가 되는 거죠. 이때는 침체된 경기를 회복시키기 위해 금리를 내리기 때문입니다. 공급을 줄인다는데도 국제유가는 추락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산업계에서도 연일 날카로운 감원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골 깊은 경기 침체가 닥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진 때문이죠. 메타, 아마존, 에이치피, 시스코, 트위터, 넷플릭스까지 칼바람은 전방위적으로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중국도 부동산 경기 침체는 말할 것도 없고 알리바바, 바이트댄스, 텐센트 등 테크 업계발 감원 한파가 덮치고 있습니다. 춘절을 앞두고 코로나로 인한 백만 명 사망 전망까지 나오는 등 방역 혼란도 점입가경입니다. 한파는 자동차 유통 같은 다른 분야로까지 번지면서 경기 침체의 확실한 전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 연준 의장이 최종 금리를 올리고 내년에 금리 인하는 없다고 못을 박은 이유는 자칫 시장에 안도감을 줌으로써 애써 잡혀가고 있는 인플레 기대 심리를 높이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파월이 인플레를 잡으려다 경기 침체라는 호랑이를 불러들여 또 한 번 실수를 할지 모른다고 경고합니다. 이상 금리의 속도 조절에도 불구하고 파월의 발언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장단기 금리 역전, 감원바람 등 경기 침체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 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노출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편리하게 다음 내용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음엔 더욱 좋은 자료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